예고편 한 조각이 공개됐을 뿐인데 판이 흔들렸다. 무대 한가운데에서 북이 울리고 장구가 허리에 얹어 리듬을 끌어올리던 찰나, 심사위원석의 한 인물이 자리에서 조용히 일어나 사라졌다. 카메라도, 자막도, 심지어 관객의 숨소리조차 그 움직임을 따라가지 못했다. 이어진 건 엠씨 신동엽의 떨리는 목소리였다. 이번 방송에서 첫 영 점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한 문장. 유다이 씨에게 사과하고 싶습니다. 단 십 초 남짓. 설명 대신 질문만 남긴 예고편은 이천이십오 한일가왕전의 다음 회차를 둘러싼 모든 감정의 온도를 단숨에 끌어올렸다. 무엇이 무대에서, 심사석에서, 그리고 방송 시스템 안에서 일어난 것일까? 확실한 건 단 하나, 그 중심에 박서진이 있었다는 사실이다. 박서진은 이번 시즌 내내 무대 위 장인이라는 수식어를 스스로 갱신했다. 보컬만으로 승부를 보던 기존의 트로트 무대 틀을 벗어나 대북 장구 소품까지 동원해 퍼포먼스를 연희의 결로 확장했다. 본선 무대에서 그는 오프닝을 장구채로 쪼개 리듬의 뼈대를 세워두고 대북 한타로 관객의 심장을 한 번에 동기화했다. 박자가 보는 것에서 같이 치는 것으로 바뀌는 순간 객석은 더 이상 청중이 아니었다. 연예인 관객 판정단이 동시에 기립을 택한 이유가 여기에 있다. 하늘을 풀어내리려 작정한이라는 표현이 과장처럼 들려도 그 밤의 사운드를 기억하는 사람에게는 제법 정확한 묘사다. 기술이 감정을 가리지 않고 감정이 기술을 삼키지 않는 균형. 트로트의 미학이 지금 이 시대의 무대에서 어떻게 살아 움직이는지 그는 실물로 보여줬다. 흥미로운 건 일본 측 심사위원들의 반응이었다. 혼자서 이걸 다 해내냐는 감탄이 마이크에 잡힌 건 짧은 순간이었지만 그 한마디에 이 프로그램의 핵심이 압축됐다. 한질의 음악 문법이 우열이 아니라 맥락의 차이로 만나는 자리. 상대 문화 앞에서 과잉한 흉내를 내지 않고 자신의 언어로 상대의 정서를 존중하는 태도. 박서진은 무대를 통해 그 경계를 정확히 밟았다. 한국 전통의 리듬을 현재형으로 풀어내되 메시지는 단순하게, 리듬은 대담하게, 표정은 절제해서. 그래서 이 무대는 국경을 넘어도 오해 없이 전파됐다. 그럼에도 예고편의 장면은 무대를 넘어선 변수를 암시했다. 박서진의 클라이맥스 직전, 설운도 심사위원이 아무 말 없이 떠났다. 방송 문법에서 심사위원의 퇴장은 흔치 않은 규칙 파기다. 그 직후 엠씨의 첫 영 점 선언, 이어진 유다이에게 사과라는 발언이 연달아 깔리며 긴장감은 최고조에 달했다. 시청자 게시판과 커뮤니티는 곧바로 분분해졌다. 영 점의 당사자는 누구인가, 심사 절차에 문제가 있었나, 무대 내용이 아니라 규정 위반 때문인가, 사과의 대상이 유다인 이유는 같은 질문들이 스크린샷과 함께 빠르게 공유됐다. 아직 정답은 없다. 한 가지 분명한 건 프로그램이 노래 배틀의 외피를 쓰되 공정규칙 해명이라는 라이브 방송의 본질을 피하지 않겠다는 태도를 드러냈다는 점이다.
그리고 그 한가운데서 박서진은 무대의 품격으로 자신의 역할을 다했다. 이날 녹화의 비화를 전한 관계자의 설명에 따르면 박서진은 이번 라운드를 위해 최대 열 벌의 무대 의상을 준비했고 악기와 소품까지 직접 체크했다. 무대에 들일 수 없는 장비와 가능한 소도구를 구분해 리허설을 반복했고 라이브에서 소리가 묻히지 않도록 채비를 미세 조정했다. 당일 컨디션이 흔들리면 무대의 에너지가 그대로 꺾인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아는 사람의 준비 방식이었다. 그는 예능의 동선을 익히되 음악의 호흡을 포기하지 않았다. 그래서 무대에서 나온 건 준비된 과잉이 아니라 절제된 포화였다. 한편 일본 팀의 유다이는 예선전부터 꾸준히 자신만의 톤으로 서사를 쌓아왔다. 박서진이 그에게 첫 패배를 당했을 때 팬덤은 놀랐지만 무대는 흔들리지 않았다. 박서진은 그 자리에서 보해의 복수를 다짐했다. 복수라는 단어에 흔히 붙는 날선 뉘앙스가 아니었다. 상대 무대를 존중하되 자신의 무대를 더 명료하게, 더 치밀하게 만들겠다는 선언. 이 승부가 상대의 실패가 아니라 나의 완성으로 귀결돼야 한다는 장인의 방식이었다. 그래서 이번 예고편의 파열음은 더욱 극적이었다. 감정 과열이 아니라 서사의 밀도를 키우는 장치로 작동했기 때문이다. 무대 밖에서의 박서진은 여전히 가족 중심의 이미지로 호불호를 가르지 않는 타입이다. 전국 투어로 무대의 장르를 확장하는 한편 동생과 함께하는 살림하는 남자들 이 출연으로 가정의 루틴을 솔직하게 공유했다. 일상의 신뢰는 팬덤의 동력이다. 최근 구월 사 주차 트로픽 위클리 투표에서는 십사만 오천구백 포인트로 슈퍼노바 부문 일 위를 차지했다. 콘서트 현장과 방송 표정이 다르지 않다는 확신, 작은 약속을 지키는 사람이라는 인식, 그리고 커뮤니티를 선풀로 물들이는 팬들의 자정 문화가 맞물려 만들어낸 결과다. 한마디로 말해 그는 지기는 방식을 알고 지지 않는 법을 안다. 이번 사태를 예고편 연출로만 축소하면 놓치는 게 많다. 음악 프로그램에서 정점은 노래의 실패를 뜻하지 않을 수 있다. 규정 위반, 장비 문제, 심사 불참, 채점 기입 누락 등 여러 변수가 존재한다. 신동엽의 눈물은 그 변수의 어딘가에 시청자를 안전하게 앉히기 위한 선택일 수 있다. 동시에 유다이에게 사과한다는 멘트는 그 변수가 공정성에 미칠 수 있는 오해를 먼저 걷어내려는 진행자의 책임감으로 읽힌다. 중요한 건 이 모든 변수가 무대를 덮지 못했다는 사실이다. 박서진의 퍼포먼스 자체는 여전히 완결성을 갖고 있었고 심사 과정의 파문은 무대를 소비하는 방식이 아니라 무대를 해석하는 시선을 더 다양하게 만들었다. 무대 구성의 디테일을 다시 떠올려보자. 오프닝의 장구는 박을 세우기 위한 소품이 아니라 박서진의 호흡을 관객과 합치는 도구였다. 주선율이 들어오면 그는 악기를 내려놓고 양손을 리드로 바꿔 객석의 박수를 긴 호흡으로 묶었다.
고음부에 이르면 성량을 밀어붙이지 않고 마이크를 한 뼘 당겨 음색의 밀도를 높였다. 꺾기의 문지방을 지나칠 듯 말 듯 턱에서 멈춰 감정의 끝선을 과장하지 않았다. 마지막 후렴에서는 한 박자 쉬고 관객에게 첫 소절을 넘겼다. 그 쉼이 있었다. 그래서 과열 없이 뜨거웠다. 그 구조를 이미 알고 있었던 일본 심사위원조차 리듬을 이렇게 번역하는 건 쉽지 않다고 평한 이유다. 프로그램 전체로 보자면 이번 라운드는 한딜 가왕전의 기획 의도를 선명히 드러낸 편이었다. 상대의 음악을 따라 부르는 레플리카가 아니라 서로의 음악을 다른 언어로 설명하는 translation. 박서진의 한국적인 리듬감과 무대 장악력은 번영의 증거였다. 유다이의 탄탄한 발성과 균형 감각은 해석의 미학이었다. 심사석의 변수가 무엇이든 이 두 축은 흔들리지 않았다. 그래서 다음 회차는 단순한 리벤지 매치가 아니라 관성 대 완성의 충돌이 된다. 누가 이길지보다 누가 자신의 언어를 더 멀리 보낼 수 있을지가 관전 포인트다. 팬덤은 이미 준비를 마친 분위기다. 온라인에는 예고편의 영 점이 누구의 것인지보다 무대의 백 점을 누가 가져가는지가 궁금하다는 댓글이 상단을 메웠다. 누군가는 예고편의 타임코드를 프레임 단위로 분석해 심사석의 동선을 추적했고, 누군가는 현장 관람 후기에서 그 장면 이후 박서진의 표정은 흔들리지 않았다고 적었다. 무대가 끝까지 무대였다는 증언. 음악 방송에서 가장 중요한 덕목은 끝내 노래로 회수되는 일이다. 그 일을 그는 해냈다. 결국 이 모든 소용돌이가 가리키는 방향은 하나다. 박서진은 지금 무대와 일상, 예능과 연희, 가족과 팬덤, 국내와 해외를 잇는 허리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 한 장르의 왕좌에 올라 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장르의 경계를 계속해서 눌러보고 확장하는 중이다. 예고편이 던진 질문들은 그래서 의미가 있다. 다음 방송에서 그 질문이 어떤 방식으로 답을 얻든 박서진의 방식은 같다. 악기를 들고 마이크를 쥐고 호흡을 나누며 무대를 완성한다. 그게 그의 사과법이고 복수법이며 승리법이다. 예고편에 걸려있는 영 점의 의미를 과잉 해석하기 전에 무대에 백 점을 준비하자. 방송이 시작되는 순간 티비 앞에 박수 한 번, 댓글 한 줄, 투표 한 표가 하나의 장단으로 이어질 것이다. 십사만 오천구백 포인트를 모아낸 팬덤의 응집력은 숫자 이상의 신뢰로 증명되었다. 이번에도 그 신뢰를 무대에 얹을 시간이다. 그리고 곧 알게 될 것이다. 왜 어떤 사람은 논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왜 어떤 무대는 해명을 기다리기 전에 이미 감동으로 완성되어 버리는지. 예고편은 단지 불씨였고 본편은 곧 깃발을 든다. 그 깃발의 색은 아마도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바로 그 색일 것이다.